강간 피해자 A는 피해 내용을 아버지 B에게 문자로 보냈고 B가 그 문자를 촬영한 사진 법원에 증거로 제출됐다. A와 B가 법정에 출석하여 A는 사진 속 문자 메시지 내용이 자신이 작성해 보낸 것이 맞다. 그리고 B는 내가 촬영한 게 맞다 했을 때 피고인 갑의 강간 피고 사건에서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문자 메시지와 관련해 가지고 기본적인 이제 교재에 보면은 욕설이 담긴 정보통신망법 위반과 관련해서 욕설 휴대폰 문자 메시지만 아는 분들도 많은데, 이 문자 메시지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는 피고인이 뭐 A한테 이렇게 보내요. 뭐 개XX 뭐 죽인다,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협박성 문자를 보내요. 이것은 이 자체가 진술의 존재 자체가 문제되는 거. 이 존재 자체가 문제가 돼서 전문법칙 적용이 없어요. 비진술 증거고 전문법칙 적용이 없다. 반면에 A가 피해자예요. 피해자 A가 B에게 보낸 거예요. 뭐라고? 뭐 내가 갑으로부터 이러이러한 협박을 받아서 매우 힘들다. 매우 힘들다. 그래서 이제 원래 공갈 문자예요. 그래서 어떻게 나 좀 도와줄 수 있냐, 뭐 이렇게 보내면은 이런 식의 이제 이런 대화 내용이 이렇게 담겨 있다. 그 자체가 욕설이 아니라 이것은 A의 진술서입니다. 그래서 피고인 아닌 A의 진술서여 가지고 313조 1항으로 가서 작성자의 진정 성립이 기본적인 요건이고, 지금은 뭐 디지털 포렌식밖에 객관적 방법으로 대체 증명도 하겠는데요. 이 작성자의 진정 성립과 관련해서 아, 내가 보낸 문자가 맞다. 이것은 작성자가 진정 성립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313조 1항 피고인 아닌 피해자의 진술서로서 작성자의 진정 성립이 증거능력 요건이다. 그리고 거기에서 내가 작성해 보낸 것이다. 이게 바로 작성자가 성립의 진정을 인정한 겁니다.